롯데가 지금 중국 영업이 거의 지금 문을 닫게 생겼어요. 계속해서 롯데마트가 지금 속속 문을 닫고 있는데 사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그젯밤에 사드 포대 2개가 들어왔고 1개를 더 배치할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중국 CCTV가 이거를 긴급 뉴스로 즉각 보도를 하고 인민일보의 자매지로 알려져 있는 환구시보죠. 자, 이런 기사를 실었습니다.
네, 한미가 중국의 사전 통보도 없이 사드 조기 배치 작업에 돌입을 했다라고 하면서 제목이요, 사드가 왔답니다.
네.
네, 지금 보면 굉장히 사전 통보도 없이라고 하면서 빨간색을 딱 쳤어요.
아니, 세상에 참 그 중국 그 환구시보도 참 황당한 신문이네요.
네.
왜냐하니까 어떤 무기를 배치함에 있어서 우리가 그 사전 통보를 의무도 없고 실제 보면 무기의 어떤 배치에 있어서는 대부분 보안과 어떤 기밀을 요구합니다.
네.
그것 다 사전 통보 안 했다고 앞으로 보면 이 모든 사태에 대해서는 이른바 한국과 미국이 책임져라 이야기하는데 실제 그렇게 이야기하려면 이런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2월 12일 날 아까 말씀드렸던 IRBM, 그다음에 이번 같은 경우 바로 며칠 전에 보면 4개의 미사일을 갖다 발사하면서 뭐라고 그랬어요? 동해, 그 중에 3개는 보면 이런 배타적 경제수역, 일본의 배타적 경제수역 안에 떨어졌습니다.
네.
그러면서 그 다음날 뭐라고 발표했어요? 북한에서 발표하기를 이것은 일본에 있는 주일 미군 기지를 타격하기 위한 연습이다.
훈련을 했다. 네.
훈련했다. 그것도 핵투발, 즉 핵이 경량화되었다는 걸 암시하고 있어요.
자, 삼성폰을 막 지금 망치로 부수는 그런 거를 이제 중국인들이 영상에 올리고 있어요, 지금.
자, 많이 올리겠죠. 근데 지금 보면은 실제 보면 북한의 어떤 핵과 미사일의 공격은 우리 대한민국에 대해서 직접적 위협입니다.
네.
물론 우리 중국과의 어떤 경제관계 중요하죠. 그러나 실제 마지막, 자, 네가 어떤 생존권을 너 지킬래 아니면 좀 잘 사는 걸 지킬래 얘기했을 때 선택은 뻔한 겁니다.
네.
그런 상태에서 중국은 어떻게 보면 우리 내부가 지금 리더십이 좀 혼재한 상황 아닙니까? 리더십 혼란한 상황.
네네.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또 우리 내부에도 보면은 사드 배치에 찬성하는 의견, 또 야당의 유력 주자라든가 야당에서는 반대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상 이런 부분에 어떤 틈을 보이기 때문에 마구마구 흔드는 것인데 이럴 때일수록 정말로 우리 여야 정치권 공이다 보면 뭔가 단일된 목소리를 내줘야 돼요.
예. 자, 환구시보가 이어서요. 긴급사설, 사드가 왔다. 이 기사를 감성적으로 실은 데 이어서 긴급사설이라는 제목으로 또 이런 기사를 썼습니다.
네, 한국이 값비싼 대가를 치르도록 해서 앞으로 대중관계에서 겁없이 나대지 못하게 해야 한다. 주변 국가들이 한국의 선례를 따르지 못하도록 해야 한다.
네, 또 이런 게 했습니다. 장기간에 걸쳐 한국을 제재하면서 중국의 전략 무기로 사드 기지를 타격하는 훈련을 해야 한다. 이번 기회로 핵실험을 재개해서 핵 전력을 증강시켜야 한다. 중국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네.
환구시보가 뭡니까? 아시다시피 중국 정부의 대변 기관지라고 할 수 있는 인민일보의 자매지.
네.
사실 그 말하기 약간 거꾸로운 것은 자매지를 통해서 다 내지 않습니까?
국제판 인민일보죠, 사실상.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저와 같은 것은 지금 중국 수뇌부의 의견이다라고 해도 전혀 그 잘못이 없겠죠. 그 내용인데 보면은 외과술적 타격을 하겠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그것을 보면은 그대로 이어서 하는 것이 이 사드 포대에 대해서 공격하는 훈련을 하겠다? 아시다시피 사드란 것이 뭡니까? 공격 무기입니까? 아닙니다. 방어 무기인 것이죠. 그리고 그 사드에 있는 그 레이더 같은 것도 기본적으로 북한의 어떤 사정권 내에만 있는 것인데 결국 그것을 어떤 그 미국의 어떤 그 MD 체제 내에 편입된다라고 해서 지나치게 어떤 확장 해석을 해서 제재를 하고 있다는 것 같은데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나라 국민들이 정말 일치 단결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이 중국의 이와 같은 것을 어떻게 보면 그 막아내기 쉽지 않지 않습니까?
네.
우리나라의 어떤 그 정치가 아닌 외교 단계에 있어서는 일치된 국민의 의사가 정말 아주 필수적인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최 변호사 말씀하신 중에 뉴스 속보 들어온 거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트럼프 행정부도 단호한, 미국 정부도 단호한 입장을 보인 것 같습니다. 북한과 거래하는 중국 기업에 최고액의 벌금 폭탄을 가하겠다. 다분히 트럼프식 어법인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장군 멍군이 계속 오가는 셈이에요. 자, 이래서 상당히 이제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동북아 정세가. 여기서요. 겅솽 중국 외교부 대변인, 중국 정부에서 내놓은 입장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요. 앞으로 발생하는 모든 뒷감당은 한국과 미국이 부담해야 될 것이다. 우리는 관련 상황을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고 중국의 안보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 필요한 조치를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이거 환구시보랑 연결해보면 좀 섬뜩하기도 해요.
네, 그렇죠. 우리가 자주국방을 위해서 우리가 무기를 구입하고 하는 거에 대해서 다른 나라가 뭐라 할 건 못 되죠. 그런데 내 집을 고친다고 하고 내 집에 도둑이 들 걸 경비하기 위해서 보안 시스템을 만드는데 칼하고 몽둥이 사면 옆집에서 의심하고 불필요한 오해를 하기 마련이죠. 그렇기 때문에 한반도의 그 핵을 방어하기 위한 사드 배치를 도입하는 건 어쩔 수 없다 치더라도 도입하는 과정에서 외교적 노력을 더해야 되는데 문제는 저지르고 나서 수습하는 것이 그 사회적 비용이 더 들 것인지 아니면 설득한 이후에 집행하는 것이 설득 비용이 더 들 것인지 면밀히 타산해봐야 한다는 생각이 드는데 3월 21일 날 미 국무장관이 한국과 중국과 일본을 연쇄 방문하지 않습니까?
예. 틸러슨 장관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사드 문제하고 한반도의 그 안전 문제, 안보 문제 때문에 협의를 할 텐데 결국은 미국 스스로가 사드가 주한 미군의 안전을 위해서 설치하는 것이니만큼 중국도 양해해 주길 바란다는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한국도 이런 그 국무장관의 방한을 기점으로 해서 외교적 노력과 군사적 대응 조치와 함께 외교적 노력도 더욱 경주해야지 이렇게 일방적으로 해서 중국을 자꾸 자극하는 것들은 제가 볼 때는 오히려 더 많은 외교적 비용이 초래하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지금 말씀하신 대로 틸러슨 미 국무장관이 우리나라와 중국을 잇따라 방문할 때까지는 상당히 지금 사드를 둘러싼 우리나라와 중국의 이 갈등 또 중국의 압박이 높아질 것 같아서 상당히 우려가 되는데 중국에는 또 이 네티즌들이 상당히 그 입김이 강합니다. 중국 SNS로 유명한 웨이보에 나온 반응들 중에 좀 섬뜩한 걸 좀 추려봤어요.
네, 38 이남에 살아남는 것은 없다. 중국과 러시아는 한국을 파괴할 능력을 가지고 있다. 한국이 감히 미국의 사드 배치에 동의하는 중국의 등에 비수를 꼽았다.
그러니까 한국이 감히 미국의 사드 배치에 동의해서 중국의 등에 비수를 꽂았다 이런 표현을 썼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걸 보면서 갑자기 징비록이 생각나네요.
아, 임진왜란 뒤에 유성룡
징비록이요?
예, 서해 유성룡 선생이 쓴 징비록 보면요.
선생이 쓴
그 당시 명나라 장군들이 우리 조선 장군들한테는 그 수많은 행패가 나옵니다.
이여송 제독의 군대죠.
그 이후에 보면은 그 진린 제독인이 와갖고 우리 장군들을 갖다가 목에다 개목걸이를 끌어서 갖다가 등짝을 쳐서 피를 토하게 만들고.
우리가 너희들 지켜주러 왔으니, 네.
이야, 지금 중국의 그 어떤 그 지역 그 패권주의 또 저 못된 버릇이 나온 거예요. 실제 아까도 우리 최진영 변호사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사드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날라오는 것을 요격하는 방어무기입니다.
네.
그렇죠.
근데 북한은 지금 보면 지금 현실적으로 몇 개 지금 핵을 갖고 있는지도 아무도 모르겠고 어쨌든 1000여 개에 달하는 중단거리 미사일로 무장하고 있는 세계에서 가장 호전적이고 불과 예측적인 나라예요.
ICBM의 마지막 단계에 왔다고 신년사에서 김정은도 얘기했고, 예.
얘기했어요. 자, 그런 상태에서 그러면 최소한의 방어무기, 그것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것은 아까 성주를 갖다가 아까 surgical strike 한다고 그랬죠. 한번 해보라고 그러세요. 왜냐하니까 성주에 있는 거기는 우리는 부지만 제공할 뿐이지 그건 주한 미군이 자기들 28,500명을 지키기 위한 무기입니다. 왜냐하니까 많은 국민들이 의아하게 생각할 겁니다. 왜 그 사드 배치하면 한 오산쯤 배치하면 서울을 방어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근데 왜 굳이 성주, 경북 성주에 그걸 배치할까요? 칠곡과 부산을 지키는 그 무기 28,500명이 주한미군을 지켜내야만이 증원군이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이 미국의 어떻게 보면 미국의 어떤 대한반도 전략이에요.
네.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이번에 보면은 중국이 저렇게 보면 폐악 아닌 폐악을 부리는 이유는 실제 보면 그렇습니다. 이건 지금 중국과 미국의 패권 싸움입니다.
네.
동북아를 놓고 패권 싸움에서 가장 약한 고리가 어디입니까? 대한민국이에요.
예.
네.
대한민국이 특히 보면 국론이 분열되어 있고 여야가 의견이 갈려 있고 심지어는 갖다 연초에 기억나실 겁니다. 야당 의원들 가서 저 중국에 가서 왕이 부장 만나서 그야말로 융숭한 대접받고 오면서 또 최근에도 보면은 아 정권이 바뀌고 나면은 그때 가서 생각해 보십시다.
네.
외교적 노력하십시다. 이거 치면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중국은 과도하게 우리를 때리고 있는 것이고 참고로 2012년부터 시작해서 중국이 그야말로 막 패권, 그 패권질을 할 때 일본, 필리핀, 베트남은 결연하게 맞섰기 때문에 그걸 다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네. 네.
예. 옛날 얘기도 해주셨고요.
그렇습니다. 사실 조금 전에 제가 봤을 때는 그 미국 같은 경우에 발표하는 게 굉장히 큰 의미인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미국이 이른바 secondary boycott을 지금 도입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인 것 같은데요. 좀 전에 봤을 때에 그 지금 미국 북한과 거래하는 중국 기업에 앞으로 최고액의 어떤 벌금을 물린다라는 것은 그렇죠.
1조 3천억 원이래요.
네.
세금을 물린다는 것은 결국 지금까지 있었던 제재 수위에서 첫 번 아시다시피 그와 관련해서 거래하는 제3국의 기업까지도 어떤 제재를 한다는, 결국 지금까지의 primary boycott을 넘어서 secondary boycott으로 어떤 제재 수단을 어떤 그 단계를 넘긴다는 점에서 상당히 의미 있는 어떤 발표가 아니었나 지금 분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중국이 이렇게 우리를 압박해오고 또 미국이 예상보다 빨리 사드 포대를 우리나라에 전개한다 그러는데 이제 들여보내는 이런 이유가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조기 대선 분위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정국 또 사드 조기 배치에 대한 대선 잠룡들, 여야 잠룡들, 주자들의 의견이 어떤지 저희가 한번 지금부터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정부가 왜 이렇게 서두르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정부의 어떤 외교적인 운신폭을 아주 좁혀서.
한반도 불안정이 중국 국익에도 해가 된다는 점을 중국 정부에게 적극적으로 설득해야 합니다.
롯데골프장 부지에 사드 배치가 그전에까지 안 되면 저는 제가 대통령이면 바로 사드 배치 바로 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안희정 지사도 이렇게 얘기했어요. 속도전 치르듯 밀어붙이는 것은 옳지 않다. 또 이재명 성남시장, 대통령 탄핵 정국을 틈탄 사드 알박기를 중단하라. 자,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현재 북한 핵을 둘러싸고 북한을 둘러싼 여러 나라들이 자기네 내부의 이해관계가 정치적 이해관계가 있습니다. 중국은 시진핑 국가주석이 5년 임기를 끝내고 나머지 5년 임기를 시작한 중간평가 성격의 인민대의원대회가 연말에 한 번 있고요.
네.
당대의원대회가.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트럼프 체제가 출발한 이후에 대북 정책에 대한 처음 기조를 세우는 시기이고, 그렇기 때문에 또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평화법을 개정하기 위해서 군사 군국주의로 가기 위한 그 시금석으로 북한 핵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북핵을 둘러싼 한반도를 둘러싼 미중 일이 각국 축을 벌일 때 우리나라에서 국익을 위한 것은 무엇이 되었냐에 대한 관점에서 봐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이미 국내 대선주자들은 사드 배치가 불가피하다는 걸 인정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문재인 전 대표가 전략적 모호성을 가지는 건 뭐냐면 시간을 갖자라는 거고, 국회 비준을 갖는 건 뭐냐면 국회 비준한 시간을 가지면서 국내 설득과 중국 설득의 시간을 갖자는 거지 사드 자체를 원천적으로 부정하는 건 아닙니다. 그 이유는 바로 중국과 불필요한 외교적인 그리고 무역 갈등을 최소화하기 위한 것인데, 이렇게 미국의 입장에 의해서만 정권이 교체된 이후에 사드 배치가 연기될 수 있는 우려를 차단하기 위해서 일방적 미국 입장을 수용하는 것 자체가 국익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들이 바로 야당 대선주자들의 입장에서 비판적으로 이 졸속적인 사드 배치 결정이라고 비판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최근의 모습을 다시 드러내고 있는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
이 문재인 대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사드 배치 결정을 다음 정권으로 미루자는 주장은 결국 중국만 좋게 하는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단순히 중국만 좋게 하는 것이 아니고 한국에서의 전략적인 최악의 선택이 아닌가 싶습니다. 만약에 어떤 중국과 어떤 대립각이 세울 수 있는 일이 다음번에 벌어졌을 때 결국 그렇게 했다고 하면 중국으로서는 일단 언론을 통해서 압박을 하고 그런 다음에 우리나라에 여행객 보내지 않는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원칙을 그냥 취소해버린다? 결국 그렇다고 하면은 한국을 가장 만만한 그 어떤 외교 대상으로밖에 볼 수 없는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반기문 그 전 사무총장 같은 경우에도 그와 같은 것이 중국의 어떤 이익이 가장 큰 이익이 되고 결국 그것은 한국의 가장 나쁜 선택이 될 수 있다는 그러한 어떤 그 나름대로의 외교적 혜안을 보여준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 그 청와대 같은 경우에는 사드 배치는 당연한 자위권의 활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 국론이 분열되는 것은 오히려 중국에만 좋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닌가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앞서 여야 대선 주자들이죠. 아직은 이 입장을 보셨는데 사뭇 다르기도 하고 약간 그 미묘한 차이를 보이기도 하는데 정치권 여야당의 입장은 상당히 극명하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먼저 정우택 자유한국당 원내대표는 상당히 강경한 어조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차기 정부 운신 운운하는 문재인 전 대표는 과연 차기 정부를 담당할 수 있는 자격이 되는지 되묻고 싶습니다. 북한 핵, 미사일 위협이 이번 정부에서 다르고 다음 차기 정부에서 다를 수 있다는 말입니까? 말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에 대한 자위적 군사 조치마저 반대하는 정당과 대선 후보는 대한민국의 정권을 잡겠다고 하는 만큼 공포스러운 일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애초 올해 12월 예상되었던 사드 배치를 급작스럽게 당긴 것은 조기 대선을 염두에 둔 대선용 배치라 보여집니다. 또한 차기 정권에서 논의조차 못하게 만들겠다는 알박기 배치다 할 것입니다. 국익을 위해 신중한 접근을 촉구해온 국회에 대한 정면 도전인 것입니다.
네, 이재명 성남시장도 알박기라는 표현을 썼는데 추 대표도 알박기. 대선용 배치다 이런 얘기했네요.
대선용 배치다. 저는 추미애 대표의 저 말씀에 저도 일등 수긍할 수밖에 없어요.
이릉 동의하신다?
일응 동의할 수밖에 없는 게 생각해 보세요.
네.
지금 보면은 아마 현재 분위기로 봤을 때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인용되고 60일 이내에 대선이 치러진다면은 현재 분위기에 보면 지금 여론조사상 1등은 누굽니까?
네네.
문재인, 2등 안희정.
네.
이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런 상태에서 아마 미국 입장에서 그럴 거예요. 지금 문재인 전 대표 같은 경우 계속 얘기하는 것이 뭐 처음에는 뭐 적절치 못하다 하다 최근에 많이 후퇴해서 나온 이야기가 다음 정권에서 협의하고 그다음에 다음 정권에서 외교적 노력을 기울여 보자. 그건 미국의 입장에서 보아갖고는 아, 그러다 보면 그것이 차일피일 지연될 가능성이 너무나 크다. 그런 가운데 과연 28,500명의 자기들 주한미군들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
네.
그런 굉장히 고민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전격적으로 어제 그저께 저녁에 밤에 이제 사드 배치했는데 그 추미애 대표님 말씀이 맞습니다. 그거는 조기 대선이 벌어졌을 경우 정권이 이른바 지금 야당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한 미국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뭐 대못박기라고 그러죠. 예전에 뭐 대못박기라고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알박기라고 하는데
예. 예, 예.
네.
대못박기 형태로 일단 배치해놓으면 일수불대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네.
네.
한미동맹 차원에서도 다음 정권에 만약에 문재인 대통령이 된다 하더라도 배치가 되게 되면 그걸 취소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찍 알박기 하는 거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지 정우택 원내대표 4월 말까지 성주에 사드 배치를 완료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제가 볼 때 뭐 정부 여당은 그 차기 정권 들어가기 전에 이 문제는 매듭짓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 또 더 나아가서는 언제부터 이렇게 더불어민주당의 문재인 전 대표를 생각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해주는 것이 차기 정부의 부담도 덜어주는 것이다라고 말도 안 되는 주장하고 있는데 어찌됐든 저는 그 이번 사드 배치를 둘러싸고 해서 진보는 평화론으로 해서 당근을, 그리고 보수는 채찍을 통해서 그 강대강 대결을, 이런 이념적 이분법적인 대결 구도가 아니라 한반도의 평화 문제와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한 사회적 합의에 대해서 여야가 함께 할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이고 그리고 경쟁할 수 있는 것은 차별성을 갖는 건 무엇이냐에 대해서 이번 탄핵이 인용되어서 대선 국면이 열린다라고 한다면 사회적 합의를 이뤄나가는 과정들을 반드시 좀 거쳐서 그 국론을 좀 통일시켜야 되지 않겠나.
네.
그것은 여야를 넘어선 국민들의 바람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